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도움 주는 복지수호신 김신입니다.
자, 오늘은 정부에서 얼마 전 설날 명절 민생안전대책을 확정 발표했는데요. 확정 공문이 나왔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설날 명절 전에 지급하는 전국민에게 명절지원금으로 혜택이 있는 부분들과 2월 설날을 맞이하여 최대 50% 할인 지원, 저소득층에게 20만원을 지원하며 최대 40만원을 지급하는 부분과 기초수급자 1인당 15만원 지원, 8만원 이상 환급 등등이 있는데요. 이번 설 민생안전대책에는 성수품 물가 안정, 민생부담 경감, 내수 활력 제고, 국민안정 등 4대 분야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어떤 혜택이 있는지 설 민생안전대책에 포함되어 있는 전국민 설날 지원금과 혜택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정부는 설 민생안전대책을 발표했는데요. 이번에 발표한 확정 공문을 보게 되면 먼저 설 성수품 물가 안정을 보겠습니다. 정부가 설을 앞두고 역대 최대 규모인 27만 톤 규모의 성수품을 공급하고 농축수산물 할인 지원에 910억 원을 투입하기로 했습니다. 정부는 역대 최대인 910억 원 규모의 농축수산물 할인을 지원해 소비자 구매 가격을 최대 50%까지 인하할 계획이며 온오프라인 유통업체별 매주 1인당 최대 2만원까지 주요 성수품을 정부 할인 지원과 유통업체 자체 할인을 합쳐 최대 50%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온누리 상품권도 환급 행사를 진행합니다. 전통시장에서 국산, 농축산 수산물 구매 시에 34,000원에서 67,000원 이하 구매 시 온누리 상품권 1만원을 환급받을 수 있으며 67,000원 이상 구매 시에 2만원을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도 중요합니다. 기초생활수급자에게 매월 지급하는 기초수급비 매월 20일에 지급하고 있는데요. 2월에는 설날 명절 전에 이날 2월 13일에 앞당겨 지급합니다. 생계급여 등 복지서비스 28종을 설 전에 조기 지급하는데요. 생계급여, 주거급여, 한부모 가족 지원, 장애수당, 장애인연금 등 28종 등을 보통 2월 20일에서 지급하던 것을 이번에는 설날 명절 전인 2월 13일로 앞당겨 지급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소상공인 경영안정 바우처도 새롭게 확정 발표했습니다. 2월에 소상공인에게 1인당 25만원을 지급하는데요.
소상공인 경영안전 바우처라고 해서 1인당 25만원을 2월부터 약 230만 명에게 신속 지급합니다. 이 부분은 제가 다음 영상에서 확정 공문을 보면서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취약계층이 문화예술, 관광, 체육활동에 이용할 수 있는 문화누리 카드를 설 전에 조기 재충전 완료되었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에게 지급하는 문화누리 카드인데요. 작년 발급자 중 3만원 이상 사용 이력이 있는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수급자격 유지자에 대해서는 별도의 신청 없이 1인당 연 15만원이 재충전됩니다. 그리고 신규로 신청하시려는 분들은 2월 2일부터 신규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설날 연휴에는 면제되는 것도 많습니다. 고속도로 통행료 같은 경우에는 2월 15일부터 18일까지 면제됩니다. 설 연휴 기간이 KTX나 SRT 역귀성 티켓은 연휴 전날부터 2월 13일에서 18일 30%에서 50% 할인됩니다. 그리고 인구 감소 지역 철도 여행상품 이용 시에 50% 할인이 적용되며 연휴 기간이 15일에서 18일 다자녀 장애인 가구를 대상으로 국내선 공항 주차장 이용료는 전액 감면, 평상시에는 50% 감면됩니다. 그리고 선박에서는 연휴 기간인 13일에서 18일에는 여객터미널 주차비도 무료입니다. 그리고 섬 주민이 부담하는 여객선 운임에 대해서는 일부 7,000원 초과분이 지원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14일에서 18일 국가유산, 16일에서 18일에는 미술관과 국립자연휴양림이 무료 개방되고 국립수목원 같은 경우에도 입장료가 면제됩니다. 그리고 연휴 전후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휴게소 구매 영수증을 지참하면 지역 관광명소에서 최대 50%, 60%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 밖에 설 민생안전대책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숙박 할인을 할 수 있는 1인당 5만원을 추가 지원하며 휴가비 지원 1인당 40만원 등등이 있습니다. 정부에서는 여러 가지 지원 정책들을 마련하고 있는데요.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고 감사합니다. 2026년부터는 항상 삶이 풍요롭고 여유로우며 항상 행운 가득하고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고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